안녕하세요. Act 공부습관연구소의 김찬우입니다. 제가 처음 비즈노에 이제 발을 들여놨을 때는 김찬우 최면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게 됐었고요. 그때 배웠었던 여러 가지 마케팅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한 5년간 잘 해왔었습니다. 하지만 경쟁이 치열해지기 시작하면서 뭔가 프로세스 툴을 다시 갖춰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성공캠프에 다시 이제 찾아오게 됐고요. 제가 비즈노 강의를 한 5개, 6개 들어봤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알고 계시는 게 다가 아니라 그 알고 계시는 것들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성공캠프에 오시면 그런 것들을 해 나가실 수 있는데요. 이런 속담도 있죠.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오래 갈 수 있다고. 같이 다른 분들과 함께 오래 갈 수 있는, 그리고 성공을 향해서, 그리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향해서 함께 갈 수 있는 노하우들을 비즈노에서 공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황 대표님 감사합니다.